쓰리바머 침칠봉이 왔습니다. 중국어고요. 뭐 맞네요.
오, 멋진데?
이게
어, 우와!
이렇게 두 칸, 세 칸, 네 칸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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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대박이죠?
응.
이게 진짜 좋아요.
왜 좋은 거야?
딱 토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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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착착착 되잖아.
근데 그게 넓으면 넓을수록 뭔데?
이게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 안 좋은 점이, 침칠봉으로 이게 원두 가루, 원두 가루를 풀어줄 때 여기 중간에 원두 가루가 뭉쳐가지고 안 풀려요. 그래서 가는 대로 쓸려서, 에 알리에서 천 원 주고 산 게 그래서 얘를 한, 한 칸, 두 칸 정도 풀어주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펴집니다.
음, 어, 우리 거 그 지금 그렇잖아. 음.
그리고 이 쓰리바머의 좋은 점은 자석, 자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침칠봉은 어쩔 수 없이 그 원두 가루가 계속 묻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거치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따로 어디다 안 넣어놔도 돼요.
번개 파워!
까불지 마세요. 자석으로 이렇게 그냥 위에 붙여 놓을 수가 있답니다.
멋지다.
짠!
음.
이렇게 그냥 톡. 이 니들이 뭐 부러지거나 구부러질 때 쓸 수 있게끔 네 개가 와 있어요.